안녕하세요, 마이오디오입니다. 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 더 뉴 카니발 시리즈 차량입니다. 음, 보통 하이리무진 차량들이 대부분 옵션이 좀 많죠. 어, 그래서 오디오 역시 크렐 사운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오너분께서는 음, 락 음악을 평소에 즐겨 들으시는데요. 어, 순정 크렐, 아무리 뭐 옵션이라고 해도 순정 크렐 가지고는 이렇게 박진감 있게 락 음악에서 필수인 박진감 있는, 그렇게 풍부하면서도 박진감 있는 사운드 재생이 쉽지 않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 해소를 위해서 마이오디오 방문하셨습니다. 음, 음질 향상을 위해서 어, 스피커 교체하고 어, 서브우퍼 추가, 그리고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줄 무스웨이 디팔 디에스피 앰프까지 설치를 결정했고요. 음, 앞 스피커는 AVI 지원, 그리고 센터는 에프알씨 이십오, 서브우퍼는 에스더블유디 텐, 음, 무스웨이는 디팔, 크렐에 맞춰서 디팔을 선택했고요. 음, 서브우퍼 같은 경우는 음, 에스더블유디 텐이 앰프 내장형입니다. 어, 액티브 타입이고요. 음, 음, 그래서 앰프, 내장 앰프로 서브우퍼를 구동하지만 음, 공급되는 시그널은 무스웨이에서 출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스웨이에서 주파수 커팅이나 time alignment 뭐 등등 어, 그런 조율은 결국 무스웨이가 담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액티브 타입을 썼다고 해서 뭐 이렇게 프론트에 매칭이 안 되거나 하는 건 전혀 없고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설치 완료하고 디에스피 세팅은 역시 뭐 알티에이 측정을 기반으로 해서 하고요. 그리고 뭐 오늘 본 취향을 반영해서 그렇게 맞추면 세팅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프로세서 완성도, 프로세서가 들어간 시스템의 완성도는 결국 세팅, 프로세서 세팅이죠. 세팅이 관건인데요. 음, 마이오디오에서 오너분 취향에 맞춰서 맞춤형 세팅으로 좋은 결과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완성된 사운드 들어보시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